안녕하세요. 떵호티비의 떵호 오늘은 K7 프리미어의 자율주행 보조 기능에 대해서 낱낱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뉴콩입니다.
첫째, 고속도로에서 굉장히 유용할 수 있는 스마트 컨트롤 기능. 둘째, 차선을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고 차선 이탈을 방지할 수 있는 차선 유지 및 이탈 방지 기능. 셋째, 안전구간을 지날 때 자동으로 감속을 해주는 안전구간 감속 기능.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부터 하나하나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켜봐 주세요. 첫 번째로 우리가 알아볼 자율주행 보조 기능은 바로 스마트 크루즈 기능입니다.
빠밤.
스마트 크루즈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기준 속도를 세팅을 해야 합니다. 어떻게 세팅을 하는지 지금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크루즈 버튼, 그리고 기준 속도, 마지막으로 크루즈 버튼 아래에 있는 세트 버튼입니다. 자, 그럼 크루즈 세팅을 시연해 보겠습니다. 먼저 크루즈 버튼을 누릅니다. 원하는 속도까지 올립니다. 그런 다음 레버를 세트으로 내립니다. 그렇게 되면은 크루즈 기준값이 백십일 킬로미터로 세팅이 되었습니다. 저는 현재 발을 떼고 주행 중입니다. 안정적으로 백십일로 유지해서 주행을 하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한두 번 이용해 보시면 어렵지 않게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크루즈를 취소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레버를 위아래로 하는 것이 아니라 그대로 눌러주시면 크루즈가 취소됩니다. 저는 계속해서 크루즈로 편안하게 주행 중입니다. 크루즈의 기준값은 백구 킬로미터로 세팅을 했지만 앞차와의 간격이 좁은 관계로 차가 자동으로 속도를 감속을 시켰습니다. 그 다음으로 알아볼 기능은 차선 이탈 방지 및 유지 기능입니다.
따단.
이제 자연스럽게 손을 떼보겠습니다. 커브 중임에도 차가 안정적으로 차선을 유지하는 것을 여러분께서는 보고 계십니다. 좀 더 지켜보겠습니다. 너무 손을 오래 떼고 있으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계기판에 핸들을 잡으라는 경고 메시지가 나옵니다. 다시 핸들을 떼보겠습니다. 이렇게 차가 계속해서 안정적으로 차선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제 세 번째로 알아볼 기능은 안전구간 감속 기능입니다.
따단.
이 기능도 굉장히 편리한 기능인데요. 우리가 고속으로 달리다가 과속 카메라를 감지를 하게 되면 자동으로 속도를 줄여주는 기능입니다.
약 오백 미터 앞 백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네, 지금 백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을 앞두고 있습니다.
육백 미터 앞
육백 미터 전방, 오백 미터 전방, 자동으로 속도를 줄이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약 오백 미터 앞 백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삼백 미터, 이백 미터,
삼백 미터 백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줄이나요? 네, 안정적으로 백십 킬로미터 이하로 스스로 감속을 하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정말 긴장했어요. 이게 못 줄이면 어떡하나, 카메라 찍히면 어떡하나 긴장했는데 다행스럽게도 차가 스스로 감속을 하는 걸 보았습니다. 지금까지 고속도로에서 유용한 자율주행 보조 기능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리뷰해드렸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세 가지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기능, 그리고 차선 이탈 및 유지 기능, 안전 구간에서의 감속 기능, 이 기능은 직접 사용해 보시면 정말 편리한 기능이라는 것을 모두들 아시게 될 겁니다. K Seven을 구매하기로 예정하고 있으신 분들이라면 굉장히 유용한 정보가 될 수 있게 계속해서 영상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떵호TV 떵호
뉴콩이었습니다.
안녕.